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2021년 정보처리 기능사 실기 쉬운 설명으로 하루 25분 투자해서 자격증 취득까지 한 과정입니다. 저는 강의자 진쌤입니다. 그러면 1과목 중에서 데이터베이스 기초 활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베이스의 우리가 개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이 데이터베이스는 특정 조직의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상호 관련된 데이터, 자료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의 어떤 정의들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통합된 데이터. 그죠? 그래서 검색의 효율성을 위해 중복이 최소화된 데이터의 모임을 우리가 통합된 데이터라고 하고요. 그리고 저장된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저장된 데이터는 컴퓨터가 접근할 수 있는 저장 매체에 저장된 데이터. 이런 모임들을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또 운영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운영 데이터는 조직의 고유한 업무를 수행하는데 존재 가치가 확실하고 또 없어서는 안 돼, 반드시 필요한 데이터, 이 데이터를 운영 데이터라고 합니다. 또한 공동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공동 데이터는 이 여러 응용 시스템들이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고 유지하는 어떤 데이터, 소유하고 유지하는 데이터, 이것을 공동 데이터, 쉐어한다고도 하죠. 그래서 다음은 데이터베이스 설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이 데이터베이스 설계는 사용자의 어떤 요구, 시스템 사용자 요구를 분석하여 그것들을 이 컴퓨터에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의 구조에 맞게 변형한 후에 DBMS로 데이터베이스를 구현해서 일반 사용자들이 사용하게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DBMS 설계, 데이터베이스 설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베이스 설계 순서를 보시면요. 제일 처음에 요구 분석 조건, 요구 조건 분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요구 조건 명세서를 작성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개념적 설계를 하게 됩니다. 이 개념적 설계에서는 개념 스키마, transaction 모델링, ER 모델을 이 개념적 설계에서 하게 되고요. 또 논리적 설계를 하게 됩니다. 이 논리적 설계는 목표가 이 DBMS에 맞는 논리 스키마 설계 그리고 transaction 인터페이스 설계가 되겠고요. 또 물리적 설계인데요. 이 물리적 설계는 DBMS에 맞는 물리적 구조의 데이터로 변환하는 어떤 설계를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또 구현을 하게, 마지막으로 구현을 하게 되죠. 이 구현은 DBMS의 DDL, 데이터의 어떤 정의어로 이 데이터베이스 생성 그리고 transaction의 생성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DDL, 데이터의 정의를 우리가 또 뒤에서 배우게 될 건데요. 앞에서 필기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이 학습을 한 걸로 기억할 수 있겠죠. 그랬더니 이 DDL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요구 조건 분석, 그리고 개념적 설계, 논리적, 물리적 구현, 이 어떤 순서대로의 내용들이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암기하시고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구 조건 분석, 개념적 설계, 논리적 설계, 물리적 설계, 그리고 구현까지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스키마입니다. 스키마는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단어 중에 하나고요. 이 스키마에 대해서 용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셔야 합니다. 이 스키마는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하는 개체, 또 속성, 관계 이런 것들의 구조에 대한 정의와 이의 제약 조건 등을 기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관점에 따라 우리가 스키마가 외부 스키마, 개념 스키마, 그리고 내부 스키마로 세 가지로 나눈다는 거 체크할 수 있죠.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겠죠. 외부, 개념, 내부 스키마로 이렇게 나누고, 이 외부 스키마, 개념 스키마, 내부 스키마의 정의를 보시면요. 외부 스키마는 사용자 응용 프로그래머가 각 개인의 입장에서 필요로 하는 데이터베이스의 논리적 구조를 정의한 것을 이 외부 스키마라고 하죠. 개념 스키마는 뭘까요? 네, 데이터베이스의 전체적인 논리적인 구조로서 모든 응용 프로그램이나 사용자들이 필요로 하는 데이터를 종합한 조직 전체의 데이터베이스로 하나만 존재하는 게 개념 스키마입니다. 또 내부 스키마가 있는데요. 이것은 데이터베이스의 물리적 구조 그리고 데이터의 실제 저장 방법을 기술하는 것. 그래서 실제 저장 방법을 기술한다. 물리적 구조로 이것은 내부 스키마라는 거 여러분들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키마의 개념, 스키마의 3계층 모두 중요하기 때문에 꼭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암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또 외부 스키마는 전체 데이터베이스의 한 논리적인 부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서브 스키마라고도 한다는 것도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키마에 대한 체크를 꼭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데이터베이스 사용자, 이 데이터베이스 사용자 관리자라고 하죠. 이 DBA라는 거 꼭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데이터베이스 관리자 DBA, 데이터베이스 관리자는 DBA라는 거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 데이터베이스 사용자 관리자는 데이터베이스의 시스템을 관리하고 또 운영의 모든 것을 책임지는 사람이나 그룹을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관리자 DBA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걸 체크해 주시고요. 데이터베이스의 스키마를 정의, 생성할 수 있고요. 삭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구성 요소를 결정하고요. 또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의 저장, 구조 및 접근 방법을 정의, 그리고 보안 및 데이터베이스의 접근 권한 부여 정책을 수립할 수가 있고요. 장애에 대비해서 우리가 이 백업 그리고 조치 회복, 그죠? 그래서 대한 어떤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의 어떤 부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예비, 조치와 회복에 대한 전략을 수립할 수 있고요. 또 중요한 거, 무결성을 위한 제약 조건을 지정하고요. 데이터 사전을 구성하고 유지 관리합니다. 또한 사용자의 변화 요구와 성능 향상을 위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재구성한다는 거, 이 사용자, 데이터베이스의 사용자에 대한 내용, 역할, 의미 이런 것들을 꼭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데이터베이스의 사용자입니다. 이 사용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 사용자에는 우리가 이제 프로그래머, 응용 프로그래머와 일반 사용자가 있죠. 이 응용 프로그램은 일반 호스트 언어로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데이터를 조작어를 삽입해서 일반 사용자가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인터페이스를 제공한 목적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한 사람들을 우리가 응용 프로그래머라고 합니다. 또한 일반 사용자, 그죠? 우리 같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보통 터미널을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자원을 활용할 목적으로 질의어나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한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작어를 삽입해서 일반 사용자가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인터페이스를 제공한 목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을 응용 프로그래머라고 하고요. 이 자원을 활용할 목적으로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일반 사용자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부류의 이 사용. 다음은 DBMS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이 DBMS 시험에 잘 나오고 출제가 많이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DBMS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용자가 데이터베이스 사이에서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 정보를 생성해주고 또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해주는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요구에 따라 정보를 생성해주면서 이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해주는 것까지 하는 소프트웨어를 DBMS라고 하고요. 이 DBMS는 기존의 파일 시스템이 갖는 데이터의 종속성, 그죠? 중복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안된 시스템으로서 이 모든 응용 프로그램들이 데이터베이스를 공용할 수 있도록 관리합니다. 또한 이 DBMS는 데이터의 구성, 접근 방법, 유지 관리에 대한 모든 책임을 가지는 게 DBMS라는 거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 DBMS의 필수 기능 꼭 시험에 나오죠. 정의, 조작, 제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정의어, 그죠? DDL, 그리고 데이터 조작어 DML, 그리고 데이터 제어 DCL이라는 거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정의어부터 우리가 보시면요. 이 정의어는 데이터베이스를 생성 그리고 수정하는 데 사용하는 언어라는 거. 그래서 데이터의 어떤 타입, 항목의 설정, 액세스 방법 등을 정의하게 됩니다. 또 이 조작어 DML은 이 사용자가 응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데이터를 실질적으로 처리하는 데 사용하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처리는 데이터의 어떤 검색, 삽입, 삭제, 변경 등을 의미합니다. 또 사용자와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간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해 주는 것, 이것이 조작어라고 하죠. 또한 데이터 제어가 있죠. 제어는 뭐죠? 네, 데이터의 어떤 보안, 그죠? 그리고 무결성, 데이터 회복, 병행 수행 제어 등을 정의하는 데 사용하는 언어, 이것을 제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관리자가 데이터를 관리할 목적으로 사용하는 게 데이터를 제어, 그죠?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관리자가 관리 목적, 관리를 하는 어떤 제어를 할 수 있는 데이터 제어라는 거 여러분들 꼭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의어는 생성, 수정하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조작어는 검색, 삽입, 삭제, 변경을 얘기합니다. 다음은 DBMS의 종류입니다. 우리가 DBMS의 종류에는 계층형 DBMS, 망형, 그리고 관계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계층형은 트리 구조 있죠. 트리 구조를 되어 있어서 이 데이터의 상호관계를 계층적으로 정의한 거. 그죠? 트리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되어 있는 DBMS. 그래서 개체 타입의 상위와 하위 관계가 존재하죠. 그래서 뭐 부모, 자식 간의 어떤 관계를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1대 다의 대응 관계를 만 존재하겠죠. 1대 다에 대한 대응 관계만 존재하는 게 계층형. 그리고 망형이 있습니다. 망형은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데이터의 관리 구조를 표현한 DBMS. 그죠? 그래서 그래프를 이용해서 데이터 관리 구조를 표현하고요. 상위, 하위 레코드 사이에 1대1도 가능하고요. 1대 다나 다대 다 모든 관계를 지원하는 게 이 망형, 그래프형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관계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장 널리 사용하는 DBMS 관계형입니다. 계층형. 망형의 복잡한 구조를 단순화시킨 DBMS고요. 파일 구조처럼 2차원적인 표나 하나의 DB로 묶어서 테이블 내의 속성들 간의 관계를 설정하거나 테이블 간의 관계를 설정해서 이용한다. 이게 DBMS라는 거 꼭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DBMS의 장단점도 알고 가셔야겠죠. 이 DBMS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장점은 뭘까요? 네, 장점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리 시스템이 사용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데이터의 어떤 논리적, 물리적 독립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의 중복을 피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억 공간을 절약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저장된 자료를 공동으로 이용합니다. 쉐어 가능하죠. 그리고 데이터의 일관성 유지가 가능하고요. 무결성 유지 가능하네요. 그리고 보안 유지, 그리고 데이터의 표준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통합해서 관리가 가능하고요. 항상 최신의 데이터를 유지해 주는 게 이 DBMS의 장점이라는 거. 데이터의 실시간 처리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가지고 있는데요. 단점은 데이터베이스의 전문가가 부족하다는 점, 전산화 비용이 당연히 증가한다는 점, 데이터 대용량의 디스크로 이 집중적인 액세스로 과부하가 이 오버헤드가 발생한다는 거, 파일의 예비, 백업이나 회복이 어렵다는 단점, 그리고 시스템이 복잡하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스크죠. 이거 디스크로. 대용량의 디스크로 집중적인 액세스 과부하가 발생이 된다는 거 체크를 할 수가 있죠. 다음은 데이터 모델입니다. 이 데이터 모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이 데이터의 모델의 정의는 뭘까요? 현실 세계의 정보들은 컴퓨터에 표현하기 위해서 단순화, 추상화해서 체계적으로 표현한 어떤 개념적 모형입니다. 이 데이터 모델은 데이터, 데이터들 간의 관계, 데이터의 의미 및 일관성, 제약 조건 등을 기술하기 위한 개념적 도구들의 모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현실 세계를 데이터베이스에 표현하는 중간 과정, 즉 데이터베이스 설계 과정에서 데이터의 구조를 논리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사용되는 지능적 도구를 데이터 모델의 정의라고 하고요. 이 데이터 모델의 구성 요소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개체부터 보겠는데요. 우리가 개체는 뭐였죠? 네, 데이터베이스를 표현하려는 것. 그래서 사람이 생각하는 어떤 개념, 정보 단위, 이런 같은 현실 세계의 대상체를 우리가 개체라고 하고요. 개체는 유형, 무형의 정보로서 서로 연관된 몇 개의 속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파일 시스템의 레코드에 대응하는 것으로서 어떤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을 수행하고요. 독립적으로 존재하거나 그 자체로서 구별이 가능한 것, 이것을 개체라고 합니다. 다음은 구성 요소 중에서 또 속성이 있습니다. 그죠? 개체와 속성, 그죠? 관계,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 속성은 뭐죠? 네, 속성은 데이터의 가장 작은 논리적인 단위, 그죠? 그래서 파일 구조상 데이터의 어떤 항목, 그죠? 또는 데이터의 필드에 해당하는 거, 그리고 어떤 데이터의 개체의 구성 요소로서 그 개체의 성질이나 상태를 기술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자체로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지는 못하지만 이 속성은 또 중요한 부분들이 있다는 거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Relation에는 열에, 그리고 파일 시스템에는 필드에 해당한다는 거, 그죠? Relation은 열, 파일 시스템은 필드에 해당된다는 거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속성은 개체를 구성하는 항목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속성이 이런 교수 번호, 성명, 전공자, 소속 이런 것들이 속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속성이라는 거, 그죠? 속성 개체를 구성하는 어떤 항목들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개체 타입은 지금 레코드 타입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레코드 타입, 개체 타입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하나하나의 어떤 개체들이죠. 그리고 또 개체 instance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어떤 하나의 부분들이 개체 instance라고 하죠. 개체를 구성하고 있는 각 속성들이 값을 가져서 하나의 개체를 나타내는 것, 이런 것을 우리가 개체 instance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어떤 개체 타입에 대해서도 알 수 있죠. 그것들은 속성으로 어떤 기술된 개체의 정의, 그죠? 이런 속성으로 기술된 어떤 정의, 그것을 개체 타입, 이거 지금 레코드 타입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꼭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관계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관계는 어떤 두 개 이상의 개체 간의 연관성을 결정짓는 의미 있는 연결을 우리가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relationship, 그래서 개체 간의 관계 또는 속성 간의 관계를 나타내죠. 개체 간의 관계과 속성 간의 관계. 그래서 개체의 집합 구성 원소 사이의 대응성을 명시하는 것으로서 현실 세계를 개념 세계로 표현할 때 이 집합들의 구성 사이에는 1대1이나 1대 다, 다대 다의 등의 사상을 의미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예로 봤을 때 다음은 이제 교수가 이 학생을 지도하는 관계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어떤 교수가 지금 뭐 학생을 지금 지도하는 어떤 부분들에 대한 예시를 한번 보시면요. 이런 부분은 개체의 관계에 대한 것이죠. 그래서 교수와 학생과의 어떤 관계, 그죠? 그래서 이런 지도하는 관계라는 거, 그리고 또 속성 간의 관계는 이런 것들이죠. 교수는 교수 번호가 있고 성명, 전공, 소속들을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고, 학생은 뭘로 하죠? 학번, 이름, 그다음에 주소, 이런 어떤 속성의 어떤 간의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죠. 앞에서 이 개체는 어떤 개체 간의 관계나 속성 간의 관계, 이런 것들을 체크해 주는 겁니다. 교수의 의미 있는 어떤 관계를 결정짓는 걸로 연결할 수가 있겠죠. 다음은 ER 모델입니다. 이 ER 모델은 개념적 데이터 모델의 가장 대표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1976년에 피터 첸에 의해 제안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ER 모델은 개체의 어떤 속성 그리고 관계 등에 대해서 용이하게 표현할 수 있는 ER 도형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ER 도형들 한번 체크를 할 수가 있죠. 이런 것들을 이제 도형을 이용해서 현실 세계를 표현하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주시고 가셔야 합니다. 몇 가지 어떤 도형들을 이렇게 다음과 같이 나타냈는데요. 이런 직사각형, 개체의 어떤 타입을 나타내고요. 마름모는 이렇게 관계 타입, 그리고 속성, 이 부분 기본키로 속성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개체 타입의 어떤 연관성, 그죠? N, M으로 되어 있는 어떤 연관성에 대한 거. 그리고 뭐 개체 타입의 속성을 연결할 때는 요거, 그죠? 1 줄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ISA의 관계, 다중값의 속성, 복합 속성, 유도 속성, 이렇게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하시면서 아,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뭐 그림으로 연결을 우리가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뭐 학번, 이름, 뭐 학과 이렇게 나타난다면 이것은 다 뭘로 연결이 되어 있죠? 네, 이거는 내가 학생에 대한 부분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죠? 이거 속성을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개체 타입에 이렇게 학번이라는 곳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 이렇게 선을 이렇게 넣었다면, 그쵸? 여기에 보면 나와 있는 부분, 요거 기본키 속성, 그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만약 학번을 내가 기본키로 한다. 그러면 동그라미에 이렇게 해서 학번만 이렇게 이 모양으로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기본키로 우리가 학번을 지정할 수 있다는 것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개요입니다. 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하는 개체나 관계를 모두 뭐라고 하죠? 이 relation이라는 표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relation은 개체를 표현하는 개체 relation, 관계를 나타내는 관계 relation으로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개체 relation, 관계 relation으로 구분할 수 있다는 거. 장점은 뭘까요? 간결하고 보기 편리하고 다른 데이터베이스로 변환이 용이합니다. 단점은 성능이 다소 떨어진다는 거. 그리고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relation의 구조는 데이터의 표, 테이블을 형태로 표현한 것으로서 구조를 나타내는 relation schema와 실제 값들이 relation instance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 relation instance는 데이터 개체를 구성하고 있는 속성들이 들의 데이터의 타입이 정의되어 있어서 구체적인 어떤 데이터 값을 갖고 있는 것을 우리가 relation instance라고 하죠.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어떤 relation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속성들, 그죠? 들어가 있죠. 그리고 얘는 이 relation의 하나의 스키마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tuple을 볼 수가 있죠. 이 tuple은 뭐죠? 네. 여기 tuple은 우리가 어떤 relation을 구성하는 각각의 어떤 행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속성들의 모임으로 구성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행들, 그죠? 그래서 하나하나 행, 요거를 tuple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학년의 도메인이 요 2, 1, 2, 4. 이게 학년의 도메인이 되죠. 그래서 하나의 attribute가 취할 수 있는 같은 타입의 어떤 원자 값들의 집합. 이것을 학년의 도메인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다음에 이런 것들 체크를 한 번씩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 relation, 그죠? relation의 어떤 학생의, 그죠? 도메인 값은 학년의 도메인은 1에서 4까지 있다는 거, 그죠? 1에서 4까지 도메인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cardinality도 이렇게 4개, 하나, 둘, 셋, 넷, 4개, 4라는 거, 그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학생 relation의 degree는 하나, 둘, 셋, 넷, 5개 있죠? degree는 5개라는 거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Degree는 속성의 수, 그러면 이 구조에 대한 어떤 하나하나의 부분들을 다시 체크를 해보면 tuple은 뭐죠? 네, relation을 구성하는 각각의 행을 말하죠. 그리고 tuple은 속성의 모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일 구조에서, 그죠? 레코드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tuple의 수를 cardinality 또는 기수, 대응수라고 하죠. 그래서 앞에서도 아까쯤에 얘기했지만 우리가 어떤 canality, 그죠? Cardinality, tuple, 기수, 대행수 이게 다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relation에서 canality, 아까쯤에 있던 학생의 canality라는 것은 4였죠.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속성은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하는 가장 작은 논리적 단위, 그리고 파일 구조상에서 항목 또는 데이터 필드에 해당한다는 거, 그리고 속성 계층의 특성을 기술하고 있고요. 속성의 수를 우리가 뭐라고 했죠? Degree, 그죠? 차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메인 있으시죠? 도메인은 하나의 attribute가 이렇게 취할 수 있는 같은 타입의 원자값들의 집합, 그리고 도메인은 실제 attribute 값이 나타날 때 그 값의 합법 여부를 시스템이 검사하는 데도 이용이 됩니다. 이 relation의 특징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relation의 특징은 똑같은 tuple이 포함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relation에 포함된 tuple들은 모두 상이하고요. Relation에 포함된 tuple 사이에는 순서가 없다는 거. 그리고 relation tuple의 삽입, 삭제 등의 작업으로 인해서 이 relation은 시간에 따라 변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키마를 구성하는 간의 순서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 식별을 위해서는 명칭은 유리하지만 속성을 구성하는 값은 동일한 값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relation을 구성하는 tuple을 유일하게 식별하기 위해서는 부분 집합, 키로 설정한다는 거. 그리고 속성의 값은 논리적으로 더 이상 쪼개질 수 없는 원자값만 저장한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